얘들아, 내가 직선의 방정식 하면서 수직의 조건을 가르쳐줬죠?
예.
수직이려면 두 직선의 기울기가 곱해서 얼마? 곱해서 마일. 외우고 있어요?
다 외웠죠?
곱해서 마일이죠? 야, 그러면 요 직선과 수직인 직선이 되려면 얘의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거든?
예.
다음.
자, 그러려면 뭘, 어, 삼이죠? <laughs> 맞아요? 삼이어야 얘랑 곱해서 곱해서 마일이 나오죠?
그렇죠.
따라서 내가 찾는 직선은 기울기가 삼이다. 자, 즉, 어, 기울기가 삼이다 라고 지금 이렇게 쓰잘데없이 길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. 즉, 저 지금 y는 중심이 지금 원점에 있고요. 반지름이 지금 얼마예요? 루트 십인 원이죠.
예.
요 원에 접하면서 요 놈과 직선이, 그러니까 요 직선과 수직인 두 직선. 그러면 여기에 수직이려면 기울기가 지금 삼이면 되니까 기울기가 삼이면서 여기에 접하는 두 직선은 분명히 이렇게 그려지겠네. 이렇게 하나, 또 이렇게 하나, 이렇게 두 개가 그려지겠죠.
두 개. 예.
이 두 개의 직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을, y축이 이거니까 요 만나는 점을 각각 얘는 P고 얘는 Q다라고 지금 문제에서 부르고 있죠.
예.
자, 이거 봐. 이 한국말을 내가 그 그림으로 표현했지. 이게 너희들이 스스로 돼야 돼요.
지원.
알겠죠? 내가 맨날 해주는 거 구경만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아, 지금 이 말이 이거 말하는 거구나가 머릿속으로 그려지고 내가 손으로 이거를 표현할 줄 알아야 된다고. 자, 이거 하라는 거구만. 그럼 내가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이 길이를 구하시오라는 문제구만 까지 확인이 됐습니다. 그렇죠? 자, 그러면 내가 이 파란 직선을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. 어떻게? y는 기울기가 삼이니까 삼 엑스 걸었죠. y절편값 모르니까 플러스 k라고 걸었습니다. 돼요?
예.
그렇죠? 야, 그러면 얘들아, 요 놈이 이 원과 지금 접하려면은 요 중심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얼마 나와야 돼?
반지름.
정확히 반지름인 루트 십이 나오면 딱 접하겠죠.
예.
그거 식으로 세울게요. 어떻게 식으로 세워? 얘를 일반형으로 만들었어요. 삼 엑스에 마이너스 y에 플러스 k는 영이라는 요 식이 저 중심인 영, 영과의 거리가 얼마가 나오면 딱 접한다고?
루트 십.
루트 십이 나오면 딱 접합니다. 전략 수립 끝! 나머지는 그냥 계산만 남은 거죠.
풀어요. 예.
그렇죠? 계산만 그냥 해봅시다. 아, 이 거리가 지금 루트 십이면 게임이 끝나는구나. 해봅시다. 자, 루트 걸었어요. 절대값 걸었고 여기 삼의 제곱에 플러스 일의 제곱 걸리고요.
마이.
영, 영이니까 k 되죠? 얘가 루트 십이 되면 되죠?
네.
근데 이거 루트 십이니까 곱하면 십 되죠? 절대값 k가 십이죠? k 값은 뭐예요?
불마.
플마 십이죠? 왜 k 값이 두 개가 나온 건데?
위에 거 아래 거.
어, 위에 거 아래 거. 이게 십이고 얘가 마 십이란 뜻이에요.
이십. 이십.
음, 정답은 이십이 나오겠죠? 삼 번.